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 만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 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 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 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내일이니라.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 강에만 있으리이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오늘 말씀은 개구리 재앙에 관한 말씀입니다. 강물이 피로 물들고 난 뒤에도 여전히 바로는 고집을 피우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고집을 피우는 바로에게 이번에는 개구리로 온 땅을 치겠다 말씀하시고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열재앙 사건을 보면 바로의 아래에 있는 요술사들이 그 재앙을 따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요술사들은 물을 피로 만들었고 개구리를 땅에서 올라오게 하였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바로는 자기도 하나님과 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따라하기만 했지 문제의 해결은 전혀 되지 않았습니다. 요술사들이 물을 피로 만들 수 있었지만 그 피가 원래 강물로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은 알 수 없었습니다. 이미 물은 피로 변해서 강물은 죽음의 강물이 되었고 원래대로 강물이 돌아오게 만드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개구리 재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개구리 떼가 온 세상을 뒤덮었고 애굽의 백성들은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술사들이 개구리를 만드는 것을 따라한다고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백성들은 고통당하고 있는데 바로는 자기 자신의 자존심만 내세우고 개구리가 올라오는 것을 따라했다는 것에 만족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결국 요술사들이 그 일을 따라했을 뿐 해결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개구리는 여전히 끊임없이 쏟아졌고 백성들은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사실 이 싸움은 세계관 전쟁입니다. 당시 이집트의 신이었던 헤케트라는 존재는 개구리 신이었습니다. 이 헤케트의 신이 개구리를 관장하는 신이었기에 다른 신이 개구리의 재앙을 내렸다는 것은 그 헤케트 신보다 더 위대한 신임을 입증하는 것이었습니다. 결국에는 바로는 모세에게 이 재앙을 멈추어 달라고 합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모든 개구리를 죽게 만드심으로 이 재앙이 마무리가 됩니다. 인간은 늘 하나님을 따라하려고 합니다. 인간은 신처럼 될 수 있고 신이 하는 모든 일을 할 수 있다고 인간들은 말하곤 합니다. 그러나 인간이 결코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인간의 어리석음과 그 한계를 보게 되는데, 바로는 모든 일을 할 수 있다고 믿었으나 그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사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가 능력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조금 더 소유하고 조금 더 성취하면 우리는 물을 피로 만들고 개구리를 나오게 하였던 요술사처럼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은 많은 것들을 이루어내었습니다. 눈부신 문명의 발전을 이뤘고 자연재해를 이겨내고 있고 또 수명은 놀라울 정도로 길어졌고 삶은 놀랍도록 편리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해결하지 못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요술사들이 결코 흉내낼 수 없었던 것처럼 인간에게도 결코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음의 문제입니다. 단순히 육신의 죽음을 넘어 영원한 죽음을 모든 인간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죽음은 영적인 문제이기도 하기에 과학이 눈부신 발전을 이룬다고 할지라도 결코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죽음을 극복하려고도 하고 죽음을 회피하려고도 하지만 이 둘 다 올바른 해결 방법이 아닙니다. 이 죽음의 문제의 유일한 해결책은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극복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직면하고 내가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는 존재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세상은 바로처럼 우리 인간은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신처럼 살아갈 수 있다 말하지만 우리는 정직하게 우리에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음을 고백하고 십자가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올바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근거입니다. 오늘은 주일입니다. 오늘 하루 바로와 같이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거짓에 속지 마시고 우리가 할 수 없어서 그래서 주님을 의지함을 고백하는 주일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